아무는 다음에 17일 17일도 갔다가 13도 가고. 아니다, 23. 몰라. 이건 얼마나 잘 나왔어. 이건 엄마 이야기.
사랑해 주님, 이 시간 새벽 예배로 다시 한번 나왔습니다. 이 시간에도 예배를 드림으로 살아계신 하나님 다시 한번 바라보며 진정으로 주님과의 관계 속에서 주님을 의지하며 살아가기 위해 다시 한번 나아갑니다. 예배를 통해 이 시간 영광 받아주시고 또한 오늘도 우리가 호흡이 있는 가운데 살아가는 가운데 다시 한번 우리가 어떤 삶의 모습을 통해서 살아갈지 생각하면서 진정으로 예수님 믿는 자로서 오늘도 그러한 말과 행동과 삶의 모습으로 살아갈 때 주여 우리의 삶을 통해서도 영광을 받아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로 번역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네, 하겠습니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랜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게 주밖에 없네. 주자비 강같이 흐르고 주 손길 치료하네.
고통받는 자녀 품으시니 주밖에 없네. 주님과 같이 내 마음 만지는 분은 없네. 오래 세월 찾아 난 알았네. 내겐 주밖에 없네. 아멘. 함께 나눌 말씀 찾아보겠습니다. 민수기 21장입니다. 구약성경 민수기입니다. 민수기 21장 9절의 말씀을 함께 찾으셔서 민수기 21장 9절의 말씀입니다. 민수기 21장 9절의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뱀에게 물린 자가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함께 나눌 민수기 21장 9절의 말씀을 통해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기라는 주제로 함께 예수님이 제자들을 가르치셨듯이 우리도 같이 함께 이 구약 성경에서 등장하는 이러한 예수님의 모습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시대, 모세의 시대입니다. 모세의 시대 속에서 모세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함께하여 광야로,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광야에 있게 되죠. 그 광야에 있을 때 이야기인데요. 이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원망, 불평의 모습이었죠. 그 가운데 있었던 일이었습니다. 이 모습, 이 역사가 어떻게 보면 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똑같이 원망과 불평에 휩싸였던 것이 예수님의 제자들이었고, 또 우리들도 지금 예수님 믿고 있지만 우리도 예수님들의 제자들처럼, 예수님 제자들처럼 이 세상 살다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많은 원망과 불평에 휩싸일 때가 많습니다. 직접적으로 하나님을 원망하진 않아도 금송아지를 만든 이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다른 원함을 가지고 또 다른 그러한 목적을 가지고 하나님은 왜 내가 원하는 걸 이루어주지 않으시는가에 대한 그러한 다른 표현으로 세상을 좋아하고 세상을 따를 때 결국 우상숭배와 다를 바가 없는 그러한 모습을 갖는 것이죠. 그래서 이러한 모습들이 멀리 있는 것이 아니죠. 우리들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이 민수기 21장 4절도 보시면, 이제 쭉 위로 보시면 오늘 9절의 말씀 본문인데요. 이 본문에 이어진 상황을 보시면 4절에 보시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4절에 보니까 백성이 호르산에서 출발하여 홍해 길을 따라 에돔 땅을 우회하려 하였다가 길로 말미암아 백성의 마음이 상하니라. 길이 너무 자신들이 보기에는 좋지 못한 거예요. 그래서 백성들의 마음이 지금 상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냥 왜 내가 이 길을 걸어야 되는가? 지금 가나안 땅에 바로 들어갈 줄 알았던 거예요. 그 가나안 땅이 뭔지를 몰랐던 것이죠. 그냥 가나안 땅은 그냥 잘 먹고 잘 사는 땅인 줄 알았어요. 그러니까 우리들도 쉽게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이 되면 모든 문제가 좀 잘 좋아지고 해결되고 내가 지금 겪고 있는 어려움들도 좋게 좋게 바뀌고 그렇게 해서 참 좀 살기 좋게끔 만들어주지 않을까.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신앙생활하는 이유가 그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이게 진짜 목적이 아니라는 것을 깨닫는 시간이 언제까지 걸릴 것이냐가 또 중요하고 또 이 호흡 있는 동안에 그걸 깨닫느냐 깨닫지 못하느냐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대부분은 결국 이 사실을 깨닫지 못하고 죽었던 것으로 보여집니다. 물론 그 가운데 여호수아 갈렙과 같은 사람들은 우리가 이 가나안 땅에 가는 이유가 하나님께 순종하기 위해서, 하나님께 예배드리기 위해서 아니냐. 지금 이렇게 광야에서 원망 불평한다면 그건 옳지 못하다에 대해서 주장했던 그들 외에는 다 원망 불평이 일반적이었습니다. 그냥 그것이 그냥 당연한 것이었어요. 당연한 것이었어요. 지금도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들이 사는 이 시대도 예수님 믿는 자들 대부분이 하나님을 믿는 이유 대부분이 그저 이 땅에서의 삶 때문이죠. 이 땅에서의 문제 해결, 이 땅에서의 어려움 없게 그냥 좋게 좋게 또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뜻은 아니었어요. 그게 아니었습니다. 5절도 좀 보시겠습니다. 그래서 이 마음이 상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5절에 항상 이랬습니다. 항상 5절에 백성이 하나님과 모세를 향하여 원망하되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인도해내어 이 광야에서 죽게 하는가? 이곳에는 먹을 것도 없고 물도 없고 없도다. 우리 마음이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하노라.
근데 이게 앞뒤가 다르잖아요. 먹을 게 없다며요. 근데 뒤에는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대요. 음식은 있긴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보세요. 바로 위에 이곳엔 먹을 것도 없다. 먹을 게 없다. 근데 다음 바로 이 하찮은 음식을 싫어한다. 음식이라도 있긴 있네요. 그렇죠? 있는데 먹는 것 자체 이게 그냥 다 싫은 거예요. 그냥. 왜 자기 기준은 이게 아니라는 거예요. 자기 인생의 기준은 이게 내가 원하던 인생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도 이 신앙생활을 할 때요, 여러분들, 이 나의 기준이 너무 명확하면 신앙생활 할 때 많은 제대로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를 갖고 하기가 좀 쉽지 않습니다. 말씀 받아들이기도 쉽지 않아요, 사실. 왜냐면 하나님 말씀은 결국 그 기준을 내려놔라는 거거든요. 그 기준 무너뜨려라는 거거든요. 근데 그 기준을 내가 딱 정해놓고 나는 이 정도 살아야 돼. 나는 이 정도 먹고 살아야 돼. 나는 이 정도 못 살면 나는 살 수 없어. 세상 사람 사는 이 정도는 나는 해야 돼. 라는 이 기준이 명확하면 말씀에 순종하기가 정말 거의 불가능. 거의 불가능. 이 기준, 내가 정해놓은 그 기준이 결국 뭐냐면 결국 내 교만이에요. 하나님이 우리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 만드신 것을 받아들이고 또 그 하나님의 뜻이 나보다 옳다, 하나님 뜻이 나보다 좋다라는 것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내가 더 좋아, 내 생각이 더 맞아. 이게 너무 강하면 사실 신앙생활을 할 때도 이스라엘 백성과 똑같습니다. 좋은 일 있으면 할렐루야, 기쁘고 딱 나에게 보기에 좋으면 그냥 아멘이에요. 근데 나에게 보기 좋지 않고 기분 나쁘고 그냥 나에게 맞춰서 아니면 그냥 다 노예요. 그게 또 오늘날 대다수의 신앙생활하는 자들의 모습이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참 안타까운 것이죠. 우리는 이 민수기 시대와 다르게 예수님도 믿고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와 부활이라는 그러한 사실 또한 전해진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아직 이 민수기 시대는 그런 것도 없어요. 그냥 모세만 따라가는 거예요. 그냥 모세가 하나님 말씀 전하고 그것만 붙잡고 살아가는 거예요. 이따가 뭐 놋뱀이 나오지만 그건 그냥 십자가라고 뭐 그것도 의미도 잘 모르고 그냥 놋뱀만 쳐다보고. 근데 우리는 예수님을 통해서 많은 이야기들과 또 예수님 제자들이 전했던 많은 그런 성경의 말씀들, 또 성령님의 역사라고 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나 말씀 붙잡을 때나 하나님 의지할 때 이제 하나님과의 관계를 직접적으로 가질 수 있는 그러한 시대인데도 불구하고 그 정도 그렇게 관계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세상은 더 세상 바라보게 하죠. 세상의 역사가 더 강해졌죠. 그래서 이러한 시대 속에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가 조금 더 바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6절에 보시면 이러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 6절 중요합니다. 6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 백성을 물게 하시고 이스라엘 백성 중에 죽은 자가 많은지라. 이 불뱀을 누가 보냈습니까? 여호와께서 보내셨습니다. 마귀가 보낸 게 아니고, 마귀 역사가 아니고 하나님 역사예요. 이 불뱀이 있는 거예요. 불뱀. 이 불뱀은 뭐와 연결되냐면 우리 고통, 고난과 연결됩니다. 이 땅의 고난, 고통. 네? 왜 하나님이 왜 그러시지? 그러니까 이거에 대해서 이해하려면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시냐? 하나님은 그냥 나에게 그냥 좋은 것만 주시고 그냥 나에게 그냥 아무 문제 없게 해주시고 그냥 다 좋게 좋게 해주시고 그런 하나님이 아니십니다. 하나님은 일단 기본적으로 이 땅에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이 세상에 고난을 주신 분이세요. 이 고난, 죽음, 역경, 정말 끔찍한 일들, 그 모든 일들이 그건 마귀 역사 아니야? 그렇지 않다는 것이죠. 우리가 생각할 때는 그냥 내 기준에 볼 때 좋으면 하나님 역사, 내 기준에 좋지 않으면 다 마귀 역사, 이렇게 치부하는, 그렇게 생각하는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지금 이 고난도 불뱀을 보내신 분도 하나님이십니다. 여호와께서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여호와께서 불뱀들을 백성 중에 보내어라고 되어 있죠. 왜 이렇게 하시는가에 대해서 이제 이해를 해봐야 되는 거예요. 아, 그럼 나 안 믿을래. 이게 아니라, 아, 왜 이렇게 하실까? 그리고 하나님은 이 고통을 통해서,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시려고 하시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게. 우리 생각에는 고난 없게 하시면 너 하나님 바라볼 것 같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우리 사람은 고난 없고 아무런 문제 없고 그러면 그럴수록 좋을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더 교만해집니다. 더 교만해지고 하나님을 멀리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땅에서 이따금씩 있는 고통들, 고난들, 아, 이거 좀 살았으면 좋겠네. 아, 이거 좀 없으면 나 하나님 잘 믿을 수 있을 텐데. 하나님, 나 이거 해결되면 하나님 잘 믿을게요. 아니라는 것이죠. 해결되지 못하더라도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을 더 바라보고 하나님 더 의지하고 붙잡고 나아갈 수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이 7절에 이 불뱀 때문에 결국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기도합니다. 7절에 백성이 모세에게 이르되 이르러 말하되 우리가 여호와와 당신을 향하여 원망함으로 범죄하였사오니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 뱀들을 우리에게서 떠나게 하소서. 모세가 백성을 위하여 기도하매 8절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불뱀을 만들어. 이 불뱀이 뭐 어떻게 된 건지 모르죠. 그거는 이 불뱀을 이제 놋뱀으로 또 모세는 만드는데요. 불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매달아라. 물린 자마다 그것을 보면 살리라 해서 9절에 모세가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다니, 장대 막대기에 딱 답니다. 이게 모양이 형상이 이제 십자가 형상이다라는 이야기를 많은 이제 연구자들은 하죠. 어쨌든 우리는 이 놋뱀을 만들어 장대 위에 단 이 모습, 이 일이 우리는 알죠. 우리는 이 모습이 예수님의 모습이구나. 근데 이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모릅니다. 그런 거. 당연히 모르죠. 알 수가 없죠. 그냥 하나님이 하시라고 하니까 모세가 해서 했죠. 근데 우리는 이 말씀들을 통해서 이 놋뱀으로 달리신 바로 예수님. 여기 9절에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라고 되어 있지 않습니까? 놋뱀을 쳐다본 즉 모두 살더라. 이 모습이 우리가 예수님을 바라볼 때 살 수 있다라는 그런 의미와 연결되는 것으로 우리는 볼 수 있죠. 그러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혀 그런 걸 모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이거 알지 못해도 상관없어요. 뭐 이것이 예수님의 모습이다, 이것이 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실 일이다, 그 몰라도 상관없습니다. 더 중요한 건 뭐냐? 하나님께서 뭘 원하시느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게 뭐냐? 그 하나님의 뜻이 뭐냐에 대해 아는 게 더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 일단 1차적으로 원망하지 않고 불평하지 않는 것을 원하시고, 근데 더 중요한 건 원망 불평할 수밖에 없는 게 또 우리예요. 그래서 어떻게 되냐? 인생의 고난과 아픔이 찾아올 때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봐야 돼요. 그걸 바라보면, 그걸 통해서 하나님을 바라봐요. 그걸 없애는 게 아니라 하나님 이거 좀 없애주세요. 하나님 이거 좀 사라지게 해주세요. 이러한 기도 말고 하나님 나 지금 이 힘듦을 통해서 주만 바라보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한 신앙생활이 가장 건강한 신앙생활입니다. 그래서 기도도 하나님 나 이 문제 좀 해결해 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거 해결해 주세요. 이거 기도 제목 기도 제목 막 이거 다 써가지고 기도하는 그 기도가 건강한 기도가 아니고요. 그냥 주만 바라보겠습니다. 주만 의지할게요. 이러한 기도가 건강한 기도입니다. 그래서 어떤 분들은 뭐 내가 이거 기도했더니 이 응답 받았어, 이 응답 받았어 하면서 응답을 그저 문제 해결이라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은 문제 해결이 아닙니다. 주만 바라보는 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속에, 나의 인생 속에, 여러분들의 인생 속에 오늘도 주만 바라보는 자가 돼야 되는데요. 그래서 제가 한 구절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18장 17절에 이러한 말씀이 나옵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예수님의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이지 않는 자는 결단코 거기 들어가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말씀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나라를 어린 아이와 같이 받아들여야 된다. 어린 아이와 같이. 오늘 5월 1일입니다. 이번 달 어린이날도 있고 어버이날도 있고 스승의 날도 있고 가정의 달일도 불려지는 그러한 달입니다. 근데 우리가 어린 아이와 같아야 된다라는 의미에 대해서 한번 생각해 보면서 내가 하나님 앞에 어린아이와 같은가 아니면 너무 너무 눈치 빠른, 너무 약삭 빠른 어른의 모습은 아닌가. 그냥 하나님 앞에 그냥 내가 원하는 건 다 구해요. 하나님 이것도 이뤄주시고 이것도 이뤄주시고 이것도 이뤄주시고 너무 이해타산이 빠른 게 아닙니까? 너무 하나님 앞에 계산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은 계산하지 않으시는, 하나님은 그저 우리가 그냥 오기만 하면, 하나님 우리를 그냥 다가오기만 하면 좋아하시는 분이신데 자꾸 우리는 하나님 앞에 나가서 하나님 이것도 이뤄주시고 하나님 저것도 이뤄주시고 하나님 이거 해결해 주셔야 돼요. 그러면 너무 조건을 제시되는 게 아닌가. 하나님은 그냥 하나님만 바라보길 원하시고 문제 해결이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어제도 수요예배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그렇게 예레미야 말씀처럼 하나님 말씀에 순종했다 하면 고통이 사라집니까? 안 사라져요. 전쟁이 없어요? 아니에요. 그래도 전쟁이 있어요. 그럼 무슨 의미가 있어요? 물어보신다면 그래도 고통과 전쟁은 동일하게 있더라도 하나님과 함께하는 고난이냐가 중요한 거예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것이냐 아니면 그냥 내 스스로 그냥 받는 고통이냐. 굉장한 차이가 있는 것이죠. 아주 큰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인생 속에 여러분들 어떤 이들은 막 자랑하지 않습니까? 조금 고통이 해결됐다고, 나는 뭐 어떤 돈 문제가 해결됐어요. 나는 어떤 문제가 해결됐습니다. 막 자랑하지 않습니까? 아무 쓸데없는 자랑입니다. 왜요? 그 자랑은 자랑이 아니에요. 결국 누구든지 이 세상의 문제들은 다 끝나요. 이게 뭐 영원히 계속된다고 한다면 당연히 자랑할 만하겠지만, 여러분 이 세상에서 지금 당하고 있는 고통들, 뭐 돈 문제면 돈 문제, 건강이면 건강 문제, 결국엔 다 조금 있으면 끝나는, 누구든지 다 끝나는 일입니다. 예? 호흡 끝나는 순간 그냥 끝이에요. 그게 언제인지 모르겠지만 길지 않지 않습니까? 근데 그게 지금 이 땅에서 나는 이게 해결됐어요. 나는 이것이 없어요. 예, 그거 자랑하는 거 아무 의미 없어요. 진짜 해결되어야 될 문제는 하나님과의 문제, 죄의 문제, 사망의 문제, 이 영생의 문제. 내가 영생을 얻을 것이냐 아니면 영원한 형벌을 받을 것이냐. 이 문제가 진짜 해결되어야 될 문제. 그래서 우리 자랑하지 말자 그랬죠. 왜요? 그 자랑 쓸데없는 자랑이니까. 우리는 자랑하는 뭐 자랑하자 그랬어요? 구원받은 거, 영생을 얻은 거, 하나님 나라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거, 이거 자랑은 해야 됩니다. 왜요? 이 자랑은 우리가 영원토록 이어질 것이기 때문에. 그러나 중간에 아무 의미, 굉장히 짧은 이 순간에 있고 없고의 차이로 그걸 자랑한다면, 예, 아직 몰라서 그렇죠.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도 모르고 진짜 이 인생이 어떤 인생인지에 대해서 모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여러분들 다시 한번 오늘 살아가실 때 이 모세가 놋뱀을 만들었고 그 놋뱀을 쳐다본 즉 백성이 살았지 않습니까? 이걸 통해 백성들이 배웠어야 돼요. 아, 주만 바라봐야 되는구나. 그러나 이후에도 보면 배우지 못했죠. 그러나 여러분들은 다시 한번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배우셔서 여러분들 주만 바라보시는 인생, 하나님만 바라보는 인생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들 미디어 금식이 끝난 지 한참 되셨지만 혹시라도 그 이후에 계속 더 미디어에 빠져서 세상만 혹시 바라보는 인생을 조금 더 살아가게 되셨더라면 오늘 다시 한번 그 마음 좀 내려놓으시고, 오늘 5월 1일이지 않습니까? 오늘 다시 한번 5월 시작하시는데 다시 한번 주만 바라보시고, 아, 그래, 주만 바라봐야지. 아, 자꾸 다른 거 보지 말자. 주만 바라보자. 주만 바라보자. 내가 지금 뭘 바라보고 있는지를 좀 내 자신을 살펴보시면서 다시 한번 이번 또 한 달 동안 열심히 또 신앙생활 하시고 오늘도 열심히 살아가시고 정말 주만 바라보는 인생 되셔서 하나님 나라를 향해 오늘도 한 걸음씩 한 걸음씩 걸어가는 가장 승리하는 가장 소망 있는 인생 살아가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오늘도 5월 1일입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를 드리면서 다시 한번 이 시간의 흐름 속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주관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기억하며, 그리고 그 하나님께서는 이 땅에 불뱀 또한 보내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하며, 또한 불뱀만 보내시는 것이 아니라 그 가운데 문제 해결, 놋뱀 또한 보내주신 분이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진정한 해결은 바로 주만 바라보는 것이라는 것을 기억하여 이 땅에서 어렵고 힘들다고 해서 그것이 풀려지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은 왜 그렇게 하지 않으시는가에 대해서 원망하는 자가 아니라 그저 해결되지 않더라도 그리하지 아니하시지라도 주만 바라보며 그 가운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는 가장 아름다운 인생, 가장 승리하는 인생, 가장 소망 있는 인생, 가장 자랑할 만한 인생으로 오늘도 또 이번 달도 계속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님만 오직 이 모든 영광으로 받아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우리에게 이러한 하나님만 바라보는 자가 아니라, 삶이 아니라 그죠? 세상 바라보고 세상의 기준 맞춰 살고 이것도 없고 저것도 없고 하면서 원망과 불평에 휩싸이도록 날마다 세상의 역사로 우리를 미혹하려고 하는 이 원수 마귀 사단 귀신아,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령하노니 다 떠나갈지어다. 예수 이름으로 따라가라. 예수 이름으로 따라가라. 예수 이름으로 따라갈지어다. 오늘도 주님만 바라보며 이 고난을 주신 주님, 그 가운데 주님만 바라보게 하시기에 어린아이처럼 주님만 바라보며 오늘도 하나님 나라만 소망하며 열심히 이 세상에서 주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겠습니다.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새로 번역된 주기도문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네, 영광의 박수 드리겠습니다.